야, 무슨 탱탱 탱탱해졌는데? 심지어 하이, 하이 입은 것도 좋은데요. 존나 무섭, 존나 무섭다. 슛이 묵직하네.
그래도 좀 위에서 쐈던 것 같은데. 어. 약간 왼쪽으로.
어? 하나 싸서 연계.
Good shot! Wow.
와! 이런 이지 샷을.
오.
오! 오!
오. 아. 오. 와.
눈에 보이네.
어?
하고 있냐?
와우.
공작새야 뭐야?
오?
쟤도 트래블이 위험해가지고. 무득점이야!
지금 사 분 됐어요. <laughs> 뭐야?
나 얘 저, 근데 저걸 막 뛰.
어.
와. 발이 엄청 빠르다.
오.
체대생인가? 까비! 까비 까비 까비야! 까비! 지가 승민이 형도 있네.
와. 아.
귀, 귀엽다. 대학생 맞지?
<laughs> 그런 것 같은데. 발이, 발이 안 뜨는데요?
아, 파울, 파울!
오. 와, 헛슬.
아, 열심히 하네.
아.
열심히 해.
한 골 넣은 것 같은데, 한 골?
누가 넣었어? 한 골 누가 넣은 거야? 한 골 누가 넣은 거야? 아, 태연이 넣었나?
아까 아까 태환이.
그 냉장고
오, 쓰리 쓰리.
아, 태연이가 진짜 잘했다.
삼 분 남았습니다. 삼 분이요, 삼 분.
시간 체크.
여기 여기 서, 시간이 떠가지고.
아니, 아니, 저 사람.
<laughs> 아, 아, 예, 예. 오, 이렇게 웃겨.
귀엽잖아. 배를 내밀고.
오, 나이스. 와! 와, 승환.
파울 같은 거.
이거 푸싱 아니야? 오.
동선이 가멜로 동선이 동선이
오. 오, 나이스.
샷. 아, 좋았다. 패션도, 패션도 딱 그거 아니야?
오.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쓰지?
용봉이랑 저기 센터랑 좀 닮은 것 같은데. 은근히 닮지 않아요?
누구 누구랑?
검은색.
아. <laughs> 오! <laughs> 일 분 남았습니다.
닮았어, 진짜로. 아닌가? 저기, 저기,
이십 초, 십구, 십팔, 십칠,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, 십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